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옛날 아주 오랜 옛날 히말라야 남쪽 기슭에 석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 나라의 이름은 카필라였고 그 나라의 왕은 정반왕이라 했는데 왕비인 마야가 40세가 넘도록 아들을 낳지 못한 것이 늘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비는 하얀 코끼리가 왕비의 옆구리로 들어오는 꿈을 꾸고 난 후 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10달이 지나 아기가 태어날 때가 가까워지자 왕비는 아기를 낳기 위해 친정으로 가는 도중 룸비니 동산의 무우수나무 아래에서 태몽의 하얀 코끼리가 들어왔던 자리인 오른쪽 옆구리로 아기를 낳았습니다. 하늘에는 무지개가 피어오르며 향기로운 꽃비가 내렸고 사방에 아름다운 새들의 노랫소리가 가득했습니다. 멀리 흰 눈에 덮인 히말라야 봉우리들이 우뚝우뚝 솟아 있었지만 꽃향기 가득한 봄날인 4월 8일이었습니다. 갓 태어난 왕자는 놀랍게도 동서남북으로 7걸음씩을 걸으며 한 손으로는 하늘을 다른 한 손으로는 땅을 가리키며 하늘 위와 아래서 오직 나만이 높도다 하고 말을 했습니다. 왕은 왕자의 이름을 싯달타라고 지었습니다. 왕자는 궁중의 안락함과 사치 속에서 괴로움과 슬픔을 모르고 자랐는데 청년이 된 어느 날 성문 밖에서 늙어 쇠약한 사람, 전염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 그리고 시체를 태우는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왕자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느끼게 된 왕자는 그 후 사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문제를 생각하며 슬픔과 괴로움 속에서 나날을 보냈습니다. 왕자가 생각에 잠겨 나무 아래 앉아 있을 때면 주변의 다른 나무들의 그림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방향이 바뀌었지만 왕자가 앉아 있는 그 나무는 그림자 방향을 바꾸지 않고 왕자를 서늘하게 만들어주는 신비로운 일이 생겼습니다. 정반왕은 안타까워 왕자를 즐겁게 하려고 갖은 애를 썼지만 왕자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싯달타는 세속을 떠난 수행자를 만나게 되었는데 평온한 수행자의 모습을 보고는 수행 생활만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하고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왕은 왕자가 출가를 못하게 하려고 결혼을 시켰고 싯달타는 아들까지 얻었지만 어느 날 밤 왕자는 몰래 성을 빠져나와 궁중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버리고 수행의 길을 떠났습니다. 깊고 조용한 숲속으로 들어가 먹고 자는 것도 잊은 채 혹독한 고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오랜 나날을 보낸 후 어느 날 싯달타는 자리에서 일어나 강으로 갔습니다. 강에서 몸을 씻고 소를 몰고 지나가던 소녀에게서 우유를 얻어 마신 후 싯달타는 가벼워진 몸과 마음으로 보리수 나무 아래로 가 그곳에 앉아 다시 깊은 명상에 잠겼습니다. 7일째 되던 날 주위가 신비로운 고요에 쌓이면서 샛별이 나타나더니 싯달타는 표현할 수 없는 기쁨에 넘치기 시작하며 모든 이치가 밝게 드러났습니다. 드디어 깨달음을 얻은 거였습니다. 그 후 싯달타는 깨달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붓다, 즉 부처님이라고 불리어졌습니다. 부처님은 깨달은 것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른 말을 하고, 바른 행동을 하고, 바른 생활을 하며, 바른 노력을 하고, 바른 기억을 하고, 바르게 마음을 쓰도록 하는 훌륭한 가르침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깨달음의 길로 이끌어 잘 살게 하신 후 부처님은 80세 되시던 해에 나무 아래에서 다시 하늘로 돌아가셨습니다. 나무 아래에서 태어나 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고 나무 아래에서 돌아가신 부처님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십니다. 4월 초파일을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 부처님이 태어나신 날을 축하하는 날이 바로 4월 초파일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